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요양 분야에서 15년 넘게 일해온 요양 전문가 김정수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실제로 큰 도움이 되는 장기요양 등급에 대해 아주 쉽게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장기 요양 등급이 뭐예요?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예전처럼 씩씩하게 걷고 밥하고 씻고 움직이는 게 조금씩 힘들어지지요. 그럴 때 누군가 옆에서 도와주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자식들도 바쁘고 주변에 도와줄 사람도 마땅치 않아서 혼자서 고생하시는 어르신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국가에서 만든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이 제도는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께 정부가 간병비, 요양용품, 생활 지원을 도와주는 아주 고마운 제도예요. 그 혜택을 받기 위한 자격증 같은 것이 바로 장기요양 등급입니다.
그럼 어떤 분이 받을 수 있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65세 이상이면서 혼자서 목욕, 식사, 옷 갈아입기 같은 일상생활이 불편한 분들이 대상이에요. 또한 65세 미만이라도 치매, 중풍, 파킨슨 같은 노인성 질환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가 너무 안 좋아서 혼자 씻기 힘든 분, 치매 때문에 약 먹는 걸 자주 잊어버리는 분, 혼자 걷기가 어려워 집에만 계신 분, 이런 분들은 등급을 신청하시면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등급은 몇 가지가 있나요?
등급은 총 6단계로 나뉘어 있어요. 등급이 높을수록, 즉 1등급에 가까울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자, 이제 가장 궁금한 실질적인 혜택입니다. 등급만 받으면 사진과 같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먼저 재가 서비스, 즉 집에서 지원받는 경우에는 하나, 방문 요양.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서 목욕, 식사, 청소를 도와줍니다.
둘, 방문 목욕. 목욕차가 집에 와서 도와줘요. 셋, 간호 서비스. 건강 상태 체크 및 상처 소독을 해줘요. 넷, 주야간보호센터. 낮 시간에 어르신이 가서 식사, 운동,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다섯, 요양용품 지원. 기저귀, 침대, 휠체어, 보행기 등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시설 이용 요양원. 요양원 입소 시 시설 비용 일부 지원이 가능합니다. 등급에 따라 월 60에서 150만 원까지 국가에서 지원 가능합니다.
본인 부담금은 얼마나 되나요?
정부에서 대부분을 지원해 주지만 어르신이 직접 부담해야 하는 금액도 약간 있습니다. 일반 어르신은 약 15%, 기초생활수급자는 전액 지원, 차상위계층은 약 7.5%. 예를 들어 방문요양 서비스가 월 100만 원이면 기초수급자는 무료, 일반 어르신은 약 15만 원만 내면 됩니다.
등급은 어떻게 신청하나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거나 근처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자녀나 보호자가 대신 신청해도 괜찮아요. 신청 후 절차는 이렇습니다. 하나, 신청 접수. 둘, 공단 직원이 직접 집에 방문해서 조사. 목욕 가능 여부, 식사, 걷기, 대화 능력 등을 체크. 셋, 의사 소견서 제출. 넷, 등급 판정위원회 심의. 다섯, 등급 결과 통보 보통 30일 내외.
혹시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요?
가끔 등급이 안 나왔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땐 이의 신청을 하시면 돼요. 추가로 진단서 제출, 주변 병원 소견 추가, 보호자 입장에서 겪는 어려움 설명 등. 요즘은 인지지원 등급 치매 경증 어르신도 따로 생겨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넓어졌어요. 이런 분들 꼭 신청하세요. 혼자 씻기 어렵고 약 챙기기도 힘든 분, 치매나 중풍 같은 병으로 가족이 간병하고 있는 경우, 요양원 생각 중인데 비용이 걱정되시는 분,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은 어르신. 자, 이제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등급 받으면 꼭 요양원에 가야 하나요?
아닙니다. 대부분은 집에서 서비스를 받습니다.
신청은 자녀가 대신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공단에 전화해서 위임하면 됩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등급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신청부터 하세요. 안 되면 도움 줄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치매약만 드시는 분도 가능한가요?
네. 인지지원 등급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라서 혼자 고생하고 참고 지내는 어르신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자식한테 미안해서, 괜히 남들한테 민폐되는 것 같아서, 이런 마음 버리셔도 됩니다. 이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몸이 불편해진 어르신이 조금 더 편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국가의 제도입니다. 지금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이나 부모님께도 꼭 알려주세요. 저는 요양 전문가 김정수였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